네, 여러분 나왔습니다. 오늘 수요일 되게 여유롭네요. 주말인 줄 알았어요. 오늘 낮에는 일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엄청 쉬고, 그리고 집안일 먼지 청소 좀 했어요. 어, 아, 먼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먼지 집안일 청소 다 하고, 그리고 밥까지 먹고 지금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늘부터 몸으로 리허설이니까 <coughs> 아마 오늘부터의 영상에는 제목에 모므로살롱, 샵 모므로살롱, 샵 비수기 같이 들어갈 거예요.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지금은 네 시 반쯤이고요. 다섯 시 콜이어가지고 극장으로 바로 가야 돼요. 여러분 가서 봬요. 극장에서는 아마 또 잘 못 찍을 수도 있어요. 가겠습니다. 빠빠이. 네, 대학로 왔습니다. 저희가 공연할 곳은 대학로 대극장이에요. 대학로 예술극장 대극장. 이제 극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수기. 저희 포스터. 들어갈게요. 빠빠. 여긴 무대 뒷모습이에요. 풀로 켜봐.
네, 그러면
무대가 만들어진 모습이에요. 네, 마무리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극장 스케줄 잘 보냈고요. 무대 보셨죠? 무대 이쁘죠? 무대가 아주 괜찮습니다. 늦었지만 공연 보러 오고 싶으신 분은 꼭 알려주세요. 초대 드리겠습니다. 초대권 아직 남아있어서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어, 뒤에 구름이 아주 멋있네요. 요새 구름이 아주 멋있네요. 빠빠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